제주 사삼을 공산주의 폭도들에 의해 발생한 폭동으로 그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영화 건국전쟁 투를 장동혁과 주진우가 관람하고 자랑을 했습니다. 음. 근데 더 열받는 게 뭐냐? 장동혁은요. 선거철이 되면 또 제주도민들 제주 사삼 관련해서 위로를 또 해요.
아, 말이 또 달라요?
또 달라.
그리고 제주도당에서 사삼 기념식에 대통령께서 참석해 주시면 좋겠다는 건의를 했고요. 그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통령께서 참석하실 수 있도록 당에서도 건의를 드리고 제주도당과 제주도민들의 그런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래놓고 이제 이번 추석에는 유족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어요.
그러니까요. 어, 민간인 학살이거든요.
네.
실제로 군과 경찰이 당시에 군과 경찰이 민간인을 학살, 그렇죠.
그렇죠. 국가폭력이죠.
국가폭력으로 해서 피해자들을 희생자들을 다 보상까지 하고 있어요.
아유.
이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하면서까지 자기들의 논리를 주장하려고 하는 이 주장. 장동혁 근데 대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아까 우리가 봤듯이 말이 다 바뀌잖아요. 총선 때는 표가 필요하니까 가서 아부하듯이 얘기하고 이제는 뒤돌아서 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니까 사삼을 공격해 대고 이게 제대로 된 정치인입니까?
그렇지.
정치 그만해야 돼요. 이 사람 이런 사람들은.
야, 이건 진짜.